비타민은 우리 몸의 정상적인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 필수적인 영양소이며 대부분의 비타민은 체내에서 합성되지 않기 때문에 음식이나 외부 공급원을 통해 섭취해야 합니다. 적절한 양의 비타민을 꾸준히 섭취하면 면역력 강화, 세포 기능 유지, 에너지 대사 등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얻을 수 있지만 반대로 결핍될 경우 각 비타민의 역할에 따라 다양한 증상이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비타민 A가 부족하면 야맹증이나 피부 건조, 면역력 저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거나 개선하기 위해서는 당근, 고구마, 시금치, 달걀 노른자, 간 등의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타민 비군은 에너지 대사와 신경 기능에 관여하는데 비원이 부족하면 피로감이나 신경통, 각기병이 나타날 수 있으면 돼지고기나 현미, 콩류를 통해 보충할 수 있죠. 비투가 부족하면 입술이 갈라지거나 눈이 피로해지고 비삼의 결핍은 피부염과 설사, 심할 경우 치매 증상까지 유발할 수 있다. 각각 우유, 달걀, 닭고기, 참치, 땅콩 등이 좋은 공급원이 될 수 있습니다. 비타민 비식스와 비투웰브는 신경 안정과 혈액 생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부족 시 우울감이나 빈혈, 손발저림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바나나, 감자, 육류, 생선, 달걀 등을 통해 보충이 가능하지만 특히 비십이는 동물성 식품에만 존재하므로 채식주의자는 보충제를 고려해야 합니다. 비타민씨는 항산화 작용과 면역력 유지에 필수적이며 부족하면 잇몸 출혈이나 상처 회복 지연 같은 괴혈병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오렌지, 키위, 브로콜리, 파프리카 등 과일과 채소가 주요 공급원이죠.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돕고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데 햇빛 노출이 부족하거나 식이 섭취가 부족하면 골다공증이나 우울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연어, 고등어, 달걀 노른자, 버섯 등을 섭취하거나 햇볕을 쬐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E는 세포막 보호와 항산화 작용에 관여하며 부족 시 근육 약화나 시력 저하가 나타날 수 있고요. 아몬드, 해바라기씨, 시금치, 아보카도 등이 좋은 공급원입니다. 마지막으로 비타민 K는 혈액 응고에 필수적이며 부족하면 멍이 잘 들거나 출혈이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케일, 브로콜리, 시금치, 콜리플라워 같은 녹색 채소가 풍부합니다. 결국 비타민은 각기 다른 역할을 하며 결핍 시 나타나는 증상도 다양합니다. 일상적인 식단에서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며 특정 비타민이 부족하다고 느껴질 경우에는 식품을 통해 보충하거나 필요에 따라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 보충제를 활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상 곰배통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